아까 묵을 숙소는 약간 시청 쪽에 가까워서 내렸어요.
원방도,
여기부터 저기 천문관까지는 전부 이런, 그러니까 비를 피할 수 있는 제일 높은 층에 배정받았어요. 뭐 이렇게 생겼고 복도는 저쪽으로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쭉 한번 쭉.
음, 뭐 방은 뭐 비즈니스 호텔이니까 그냥.
어, 그러니까 아니, 그냥 깨끗하네. 음, 음. 에어컨에 먼지 있는가?
음.
이거 먼지가 없는 것 같기도 하네. 이 먼지가, 먼지 없는 거죠, 별로.
<laughs> 에어컨 먼지?
여기 필터에 나중에 내가 차고, 내가 나중에 차고 나갈 때 할 거니까.
뭐 그냥 하고. 음,
음, 저, 아, 그래. 이불 왜 쪼개졌노, 이렇게. 이거.
글쎄 깨끗하지가.
어.
뭐 그런 대로 뭐 깔끔합니다.
그래, 어, 어,
어, 여기 제법 넓다.
어.
그런 여기 이 부분이 좀 쓰잘데없이 넓네.
저 앞에 에어컨이야? 앞에. 아니, 저 앞에 저 건물이 뭐야?
어디? 아, <laughs> 야마가타야 백화점 주차 건물이네.
음.
저기 어 산이 그러면서 저, 저게 사쿠라지마일까?
산이 보일라 말라 하네? 약간 보일, 어, 맞아. 사쿠라지마야. 어, 어.
오, 여기 사쿠라지마가 view가 보이는 데를 제일 꼭, 꼭대기라서 보이는 거네.
보이는 데네. 음, 음, 음,
밑에는 이거 백화점 주차장 때문에 보이지 않아.
음. 다만, 이불이 왜,
전기 꽂는 데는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이쪽 편에 근데 조금 약간 리노베이션 했는가 봐.
그래도 오래된 게 십오 년, 음, 십오 년 됐다.
근데 이 시계 봐. 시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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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대로 깨끗해.
근데도 뭐 괜찮은 거 같네. 깨끗하네, 그래. 이게 뭐 애들이 잠이 잘 오고.
아침 식당입니다. 자기가 두 잔 가졌지? 어. 뭐야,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음,
일단은, 아,
음, 보네. 닭 먹을 거야?
응.
어. 고래 또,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고래 또 고래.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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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아,
음. 자, 오늘은 이거랑 이거랑 내일에는 또 다양하게 딴 메뉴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두부 샐러드 드링크는
가져와야 되나?
자유롭게 먹어라. 계절에 따라 내용은 조금 달라진다.
가져와 보자.
응?
가져와 보자.
그렇죠. 가보죠. 샐러드 바는 단촐하지만 음, 샐러드도 있고 좀 과일도 있고, 이거는 소스, 어, 사츠마아게 있네. 그 다음에 두부 있고, 그 다음에 뭘 먹으라고, 아, 두부에 다이콘 오스, 생강, 돼지 먹어라. 간단하게 있습니다. 주 메뉴는 따로 시키고 샐러드가 있습니다. 이쪽은 음료 코너 있고, 각종 차 종류 이렇게 있네요.
어, 삼 일 동안 잘 쉬고 갑니다. 어, 리치몬드 호텔 위치도 좋고, 어, 무엇보다 금액이 저렴하네요. 물이 없다는 거 빼놓고는 뭐 다 만족합니다. 커피도 물론 없지만 그거는 따로 팩을 주기 때문에 끓여 먹으면 되고, 어, 특별히 불편한 게 없었고, 다음에도, 어, 뭐 호텔 좋습니다. 예. 아침밥이 조금 바뀌면 좋긴 하지만 샐러드 바에 다 있고 그래서, 어, 아주 좋습니다. 잘 쉬고 갑니다.